네, 제주 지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오 개월 연속 이 퍼센트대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채소와 과일 등 신선식품은 급등하면서 서민경제 체감물가는 여전히 높은 상황입니다. 김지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시 민속오일시장이 방문객들로 북적입니다. 그런데 과일 가게는 상대적으로 한산합니다. 배 한 개에 오천 원, 사과 세 개에 만 원 등 최근 과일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손님이 뜸해졌습니다.
요즘 국산 과일이 너무 비싸가지고 손님들도 찾아서 사시기도 힘들고 하니까 저희도 이제 수입 과일이 요즘 저렴하게 들어오니까 수입 과일 위주로 판매하고 있는데 그래도 과일이 예전만, 예전보다는 과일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저희도 조금 힘든 상황이고.
장을 보기 위해 시장을 찾은 시민들은 부담스러운 가격에 선뜻 물건을 집지 못합니다.
아기가 과일을 진짜 자주 먹거든요. 근데 너무 사기가 비싸니까는 좀 부담이 많이 되기는 해요.
지난달 제주지역 소비자 물가는 일 년 전과 비교해 이 점 오 퍼센트 올라 오 개월 연속 이 퍼센트대 상승률을 유지했습니다. 한동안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물가가 안정세에 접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주 구매하는 품목으로 구성돼 체감물가를 보여주는 생활물가지수는 소비자 물가를 웃돌았고 신선생선과 채소, 과일 등 기상조건이나 계절에 따라 가격 변동이 큰 품목으로 구성된 신선식품 지수는 십구 점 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이월 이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이후 십삼 년 일 개월 만에 최대 상승률입니다. 품목 성질별로 나눠봐도 농축수산물과 공업제품, 전기, 가스, 수도, 서비스 등이 일제히 오르며 가계 부담을 키웠습니다.
안 그래도 저도 식당을 하는데 이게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장사도 안 되는데 물가는 비싸지 그래서 걱정이 너무 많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기획재정부는 이달 기상 여건이 개선되고 정부의 할인 납품 단가 지원 효과가 확산되면 물가가 안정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물가 쇼크가 장기간 쌓여온 만큼 서민 경제의 부담이 완화되기까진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